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무료 실시간 카톡방 참여 및 급등 종목 추천 등 여러분들의 관심 목록 클릭 후 신청 부탁드리고요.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구월 이십이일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리플입니다. 현재 리플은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현재 리플은 팔백 원을 끊임없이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 와중에도 업비트에서 새롭게 매수를 하는 고래 움직임이 발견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앞으로 리플은 리플스웰과 에스이씨의 항소 이 두 가지의 대규모 이벤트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돼서 하나하나 뉴스와 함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시장 상황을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가게 되면 비트코인이 영 점 삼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시장이 살짝 조정을 받으면서 리플도 팔백 원을 돌파를 했다가 살짝 주춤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상승 추세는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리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옵션을 에스이씨가 승인을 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가 가속화될 전망이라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자, 이 부분은요, 비트코인 쪽에 폭발적인 상승과 함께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일단은 금리 인하를 한 이후에 현재 시장이 빠르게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최근에 알트코인의 전반적인 상승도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알트코인의 시대가 다가올 거라는 기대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앞으로 남은 금리 인하도 추가적인 오십 비피 빅컷에 대한 금리 인하 가능성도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나오는 고용시장 지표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주에 있을 중요 스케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 구월 이십육일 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습니다. 예상치보다 상회로 나온다라고 하면 빅컷에 대한 기대감으로 시장이 상승을 할 수가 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 이후에 연준 파월 의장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연설 내용에 따라서 추가적인 빅컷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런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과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을 무료 코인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말을 포함을 해서 이십사 시간 가장 빠르게 여러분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뉴스만 꼬박꼬박 챙겨서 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육오삼일 칠구공팔 위에 번호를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리플에 대한 뉴스도 좀 보여드리면 오늘 오후 두 시쯤에 삼천만 개의 리플을 업비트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보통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했다라는 이야기는 매집이라는 이야기고요. 자, 최근에 이렇게 업비트에서 고래들의 매집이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부분은요, 지금 현재 업비트를 바라보게 되면 김프라고 하죠. 김치 프리미엄이 현재 역김프인 상황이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의 리플 고래가 업비트에서 리플을 매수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고래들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활발하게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여러가지 이유들이 좀 있지만 현재 리플은 리플 스웰과 에스이씨의 항소 이 두 가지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고요. 자, 지금 세 가지의 대규모 이벤트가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자, 해리스 부통령이 씨엔엔 수청을 수락을 하면서 도널드 트럼프와 두 번째 토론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날 두 번째 토론회를 갖기로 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 부분도 앞으로의 중요 이벤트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에스이씨의 항소 기한이 이제 이 주 앞으로 다가오면서 이 주 안에 에스이씨의 항소에 대한 리스크가 사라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리플에 대한 긍정적인 모멘텀이 강화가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아직까지 에스이씨가 항소를 할지 안 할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한 부분은 아니지만 에스이씨가 항소를 해서 승소를 할 가능성이 십 퍼센트 미만인 상황에서 지금 현재는 에스이씨가 항소를 포기할 확률이 훨씬 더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추가적으로 시월 십오일에서 십육일 마이애미에서 리플 스웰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리플 스웰에서는요, 여러가지 향후 결제 솔루션에 대한 중요 내용들을 이야기를 할 텐데요. 자, 개인적으로는 시월 십오일에서 십육일이기 때문에 에스이씨의 항소 여부가 결정이 된 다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리플 스웰에서 발표가 될 스테이블 코인과 씨비디씨 등 여러가지 상승 모멘텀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리플의 상승을 발목을 잡고 있는 에스이씨의 항소 여부도 조만간에 결정이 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여러가지 상황이 리플의 대규모 상승 랠리를 촉발을 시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급등한다라고 해서 고점에서 추격 매수 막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구간 구간별로 안전한 구간에서 상승 전에 나눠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나중에 매도 타이밍은 언제 잡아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워할 수 있는데요. 자, 하지만 이 부분은요, 제가 자세하고 빠르게 무료 코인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육오삼일 칠구공팔 위에 번호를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자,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도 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에서는 리플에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고 빠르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불장을 앞두고 있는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페페 언체인드라는 새로운 밈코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페페 언체인드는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면 이더리움과 페페 체인을 즉각적으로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transaction 수수료가 굉장히 쌉니다. 거기다 추가적으로 이더리움보다 백 배 빠른 높은 거래 처리 능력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현재는 프리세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조만간에 프리세일이 끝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자, 페페 언체인드는 사전 판매로 천백만 달러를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고 고래들도 페페에서 페페 언체인드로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페페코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페페 언체인드도 여기에 맞춰서 상장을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프리세일 종목은 여러분들이 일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소액으로 꼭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프리세일이 끝나고 상장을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상승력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해보시더라도 로또와 같은 수익률을 얻으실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마가코인 같은 경우는 칠십만 퍼센트가 상승을 한 적이 있습니다. 파켓 같은 경우도요, 이만 사천 퍼센트가 상승을 한 적이 있고요. 하키코 같은 경우도 만 퍼센트가 삼 일 만에 폭등을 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로또를 사신다는 개념으로 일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소액으로 한 번씩 매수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페페코인도 처음에 삼십만 원어치 페페코인을 덱스거래소에서 상장을 한 사람이 오백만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자, 삼십만 원이 오십억이 됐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로또를 한다라는 개념으로 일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소액으로 꼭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재 덱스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자, 현재 덱스 거래소에는 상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눌림목 구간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종목은요, 조만간에 바이낸스에 상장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게 되면 펌핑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한 번씩 사보시길 바랍니다. 자, 페페 언체인드 프리세일 코인 구매 방법과 바이낸스 상장 예정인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무료 코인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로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빠르게 여러분들이 페페 언체인드 구매 방법과 바이낸스 상장 예정인 프리세일 종목 두 종목에 대해서 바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약속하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무료 실시간 카톡방 참여 및 급등 종목 추천 등 여러분들의 관심 목록 클릭 후 신청 부탁드리고요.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